궁금한 게 많아 why why 모르는 게 많아 why why 와이쌤과 함께하는 신나는 탐구 시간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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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스토리텔링을 해보자고요. 자, 우리가 어떤 척박한 환경, 생존을 해야 되는 상황에 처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사람은 음식이나 물 없이 얼마나 살 수 있는가를 먼저 알아야 돼요. 이 지식이 있으면은 우리가 최대한 오랫동안 버티면서 구조를 기다릴 수 있겠죠. 자, 사람은 음식, 물 없이 얼마나 살 수 있느냐? 바로 333 법칙을 기억하면 됩니다. 자, 사람이 공기가 없다. 갑자기 숨을 못 쉬게 되면 3분 정도밖에 못 버티고요. 공기는 있는데, 숨은 쉴 수 있는데 물이 없다. 그러면은 3일밖에 못 버틴다. 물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또 음식을 먹지 않으면 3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물만 있으면 우리가 3주는 버틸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위험한 상황 속에서 뭐 조난을 당하거나 아니면 뭐 어딘가에 깔렸거나 뭐 밖으로 탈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는 물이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최대한 물을 확보해서 내가 물을 마실 수 있는 상황만 된다면 3주 이상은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버틸 수 있는 능력은 다 달라요. 몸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막 3달, 4달도 버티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그런 생존을 해야 되는 환경 속에서 들어가 있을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다? 사실 이제 공기는 있으니까 우리가 물을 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 재밌는 문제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무인도에 갇혔어요. 물론 그런 일은 없겠지만. 그런데 선생님 만화가니까 좀 만화적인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펑 하면서 어떤 도사가 나타났는데, 야, 내가 너희에게 이 물건 중에 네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자, 한번 선택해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좀 만화적인 어떤 그런 상황이긴 하죠. 한번 선택을 해봅시다. 자, 여러분이라면 이것을 무엇을 선택할까요? 자, 첫 번째는 작은 동물들을 잡는 덫이고요. 그 다음에 선크림, 휴지, 그리고 음식을 끓일 수 있는 뭐 냄비, 그리고 요거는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전자기기입니다. 신발, 톱, 그리고 구조용 신호탄, 그리고 보트, 손전등, 모기약, 해먹, 흔들침대, 나무에 걸어서 쓰는 흔들침대고, 이거는 나침반, 거울, 비타민, 영양제죠. 그리고 이건 정수기, 그리고 이거는 낚싯대, 그리고 로프, 그리고 총, 사냥용 총이고, 요거는 이제 식물을 키울 수 있는 씨앗이고, 구급약, 그리고 텐트, 그리고 칼, 성냥, 배구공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선택을 해보세요. 한번 영상을 멈춰놓고 한번 선택을 한 후에 선생님의 생각과 맞춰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의 선택, 가장 좋은 선택이 무엇인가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선택한 가장 좋은 선택은, 자, 아까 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요 정수기 <laughs> 라고 할 수 있겠고, 근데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텐트입니다. 자, 왜 텐트가 중요하냐면은 여러분이 사실 무인도에 왔을 때 뭐 이렇게 그렇게 추운 날씨가 아닐지라도 이렇게 야생의 밤은 내 체온을 많이 뺏어갑니다. 그리고 어떤 독충들이 날 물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밤을 지낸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만약에 내가 땅바닥에서 잠을 잔다. 그런데 땅바닥의 온도가 나보다 한 2, 3도만 낮아도 내 몸의 체온을 다 뺏어가요. 그래서 나는 저체온증, 내 몸의 체온이 다 떨어져서 저체온증으로 사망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몸을 보호하고 어느 정도 온도를 유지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여러분이 막 그 하루 만에 막 나무를 엮어가지고 막 집을 만들고 한다라는 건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텐트가 여러분을 며칠을 살게 해줄 거예요. 사실 물을 못 구해도 아까 얘기했듯이 3일은 버틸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텐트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성냥이 되게 중요합니다. 성냥은요, 불을 피우잖아요. 이 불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우리에게 따뜻함도 주기도 하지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뭐 물고기를 잡았다고 해보세요. 아니면은 뭐 곤충 같은 걸 이렇게 잡았다고 해보세요. 근데 이 물고기나 곤충을 생으로 막 입에 넣어서 씹어 먹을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런데 구워놓으면 아무리 좀 징글징글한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곤충이나 벌레라도 일단 구우면은 그래도 너무 배고플 때 먹을 수 있잖아요. 사실 걔네들 먹을 수 있는 애들입니다. 물론 독이 있는 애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이제 그런 곤충들은 다 이렇게 구워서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불이 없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불만 있으면은 그래도 막 음식도 좀 먹을 수 있고, 이 곤충들이 이거 먹다 보면 그 곤충 속에 있는 수분도 어느 정도 섭취가 되기 때문에 며칠을 또 버틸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요.
불이 있으면은 막 그런 벌레들도 이렇게 퇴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혹시 맹수라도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걔네들도 이렇게 불을 좀 무서워하는 편이기 때문에 불을 무기로도 활용할 수 있고 횃불로 밝히는데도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불이 진짜 중요한데, 아니 선생님, 제가 알기로는 이게 나무 비비면 불 붙일 수 있다고 들었는데요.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긴 하지만 나무를 아무리 비벼도요, 불이 잘 안 붙습니다. 전문가이기 때문에, 기술자이기 때문에 불을 붙이는 거지, 실제로 김병만 아저씨, 아까 처음에 얘기했었던 그 생존 달인, 그분도 첫 방송에서 불을 붙일 때 한 4시간 가까이 걸렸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불을 붙인다는 거는 손으로 불을 붙인다는 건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래서 이 성냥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있다면 뭐 칼 같은 것이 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열매나 막 이런 것들을 막 따고 싶은데 뭐 칼 같은 게 없으면 손으로 막 해야 되는데 굉장히 힘들고, 땄다 하더라도 껍질을 벗기는데 막 손톱으로 벗기지 못하는 과일들도 많이 있겠죠. 그리고 이 칼이 있으면은 뭐 뭔가를 만들 수도 있어요. 나무를 깎아가지고 뭔가를 만들고 무기를 만들 수도 있고 뾰족한 뭐 이런 것도 만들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술을 가진 사람이라면 칼이 어떻게 보면 성냥이나 텐트보다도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칼만 가지고 불도 피울 수 있고 이렇게 칼로 잘 잘라가지고 이렇게 그 불 피는 도구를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뭐 침대도 만들고 뭐 나무를 자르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제 뭐 다 중요해요. 신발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 괜히 맨발로 다니다가 뭔가에 찔리거나 이렇게 감염이 일어나면은 또 큰 일이 일어날 수가 있겠죠. 뭐 다 중요합니다. 다 중요한데 좀 쓸데없는 것들이 있다면 휴지. 쓸데없는 건 아니지만 다른 것과 비교해서 바꾸기에 그래도 가치가 좀 없는 것이 바로 휴지. 그리고 음악 듣는 거, 이거는 처음에는 즐거울 수 있어요. 그리고 다 위로가 될 수 있어요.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어요. 하지만 건전지가 사라지면 쓸 수 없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건전지가 없다면 쓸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성냥이 훨씬 낫겠죠. 자, 그리고 뭐 낚시를 잘하는 낚싯대도 되게 소중할 거고. 자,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의 머릿속에 요 정도, 요 정도, 요런 정도, 요거. 그럼 밧줄도 여러 가지 활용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활용도가 있는 것들을 내가 구했다면은 높은 점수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구급약이나 뭐 이런 것도 좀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기술이 없을 때 최대한 오래 버티면서 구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선택은 아까 선생님 동그라미 쳤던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다행히 여러분이 잘 선택을 해서 구조를 받은 거예요. 와, 구조됐어요. 그래서 집에 딱 돌아온 겁니다. 그런데 그 도사가 또 나타났어요. 펑 하고 나타나서 아, 구조된 것을 축하한다. 자, 이 축하의 의미로 여기 있는 전부와 여기에 있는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 여기는 전부나 아니면 이 중에 있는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어떤 걸 선택할 거예요? 여기에 있는 전부를 선택할 거예요? 아니면 여기에 있는 한 가지를 선택할 거예요? 현명한 선택은 바로 이 중에 있는 한 가지입니다. 왜냐면은 물론 이것들 좋죠. 그런데 평소에 이런 것들이 여러분한테 필요하나요? 별로 필요 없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을 다 받는다 하더라도 그냥 창고에다가 다 넣어놔야 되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어때요? 바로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죠. 뭐 장난감, 뭐 라면도 바로 먹을 수 있고요. 물론 여기서도 라면이 뭐 필요하긴 하겠네요. 근데 사실 이 돈이나 금덩이 하나만 있어도 여기는 걸 모두 다 사고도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금덩이를 고르는 게 낫겠죠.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과 제가 둘이서 조난을 당한 거예요, 무인도에. 물론 그런 일은 없겠지만. 그런데 선생님은 금덩이가 있었고요. 여러분한테는 성냥이 있었어요. 선생님이 야, 너 그 성냥이랑 이 금덩이랑 좀 바꾸자. 그러면 여러분 바꿔야 되겠어요? 바꾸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이 무인도 상황에서는 이 금덩이는 아무 소용없어요. 돈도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여기 있는 것들이 나의 생명, 목숨을 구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치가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어디 있는가에 따라서. 내가 조난을 당했을 때는 이게 금덩이보다도 중요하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는 당연히 금덩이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현명한 선택을 여러분이 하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런 일은 없을 거예요. 자, 그런데요. 내가 조난당할 걸 예상하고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어딘가 이제 탐험을 하거나 좀 생존에 위험한 상황이 처할 수도 있겠다라고 예측이 되는 상황에 자주 가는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간단하게 주머니에 넣거나 소지하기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아주 작은 가방을 준비를 합니다. 이 작은 가방 속에는 원하는 필요한 것들이 다 들어있겠죠. 선생님은 이런 생존 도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목에다 걸고 다니면은 뭐 아무 불편함 없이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행 갈 때나 뭐 숲체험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걸 할 때는 그냥 가지고 다니면 너무 좋아요. 자, 이게 어떤 그러면 생존 그 도구들이 들어있느냐? 굉장히 많은 생존 도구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바로 휘슬.
자, 이 휘슬은 도움을 요청할 때 활용하기 좋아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조난을 당했을 때 살려주세요, 여기 사람 있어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소리를 오래오래 지르다 보면 이 내 목도 아프고 내 에너지도 너무 많이 소모가 돼서 이 힘이 빠져서 내가 더 생존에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휘슬은 지금 선생님이 살짝 본 거예요. 세게 불면 엄청 크거든요. 자, 생각해 보세요. 축구 경기장 보면 관중들의 함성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이렇게 축구를 하는데 심판이 멈춰 하는 소리가 안 들리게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이 휘슬을 삐릭 하고 불면은요, 호루라기라고 하죠. 그걸 불면은 다 쳐다봐요. 그렇죠? 그만큼 이 휘슬을 호루라기 소리가 굉장히 강력한 겁니다. 그래서 적은 힘으로도 강력한 소리를 낼 수 있는 이 휘슬을 갖고 있으면은 아까 선생님이 이렇게 짧게 세 번, 길게 세 번, 짧게 세 번 신호를 냈죠. 이게 이제 SOS라는 신호거든요. 구조 신호예요. 그러면 이것을 계속 불고 있다 보면은 그 이제 뭐 구조대원이나 이런 사람들이나 아니면 이거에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듣고 아, 누군가가 구조를 요청하고 있다라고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은 여기 칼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어린이들이 살 수 없는 거예요. 자, 이거 칼이 들어있고요. 이 칼을 보면 이렇게 썰 수 있는 톱과 뾰족한 그런 부분들이 있어. 구멍 같은 것도 낼 수가 있고 이렇게 날카로운 부분으로 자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칼은 아주 유용하게 활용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 보면 파이어 스틸이라는 것이 있어요. 요거는 금속 막대인데 금속과 마찰을 시키면은 불꽃을 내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요. 파이어 스틸과 금속을 마찰시키면 오, 불꽃이 튀죠. 선생님, 거기 불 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럴 수 있겠지만 이 불꽃은 사실 보통 이렇게 공중에다 이렇게 튀기게 되면은 그냥 약간 불꽃이 떨어지는 와중에 다 이렇게 금방 식어요. 그러면 이걸로 무슨 불을 내요? 아, 그거는 그 불이 잘 붙는 휴지나 이런 부분에 가까이 대고 가까이 대고 여러 번 이렇게 여러 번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가루가 거기에 뭉쳐지면서 나중에 불이 붙었을 때 한꺼번에 타오르면서 불이 붙는 그런 원리입니다. 자, 이런 파이어 스틸은 생존 전문가들이 많이 가지고 다녀요. 그 이유가 뭐냐면 성냥 같은 경우 아니면 가스 라이터 같은 경우는 사용하다 보면 금방 사라지겠죠. 그렇죠? 성냥 쓰다 보면은 뭐 이제 몇 개 쓰지 못하고 또 라이터 같은 경우도 가스가 다 달면 쓸 수 없지만 이 파이어 스틸 같은 경우는 수백 번, 심지어는 1000번 이상 불을 붙이는데 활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 더 좋겠죠. 그리고 성냥은 물에 젖으면 이게 말리는 시간도 필요하고 활용하기가 어렵지만 이것은 물에 젖더라도 옷으로 살짝살짝 닦고 그냥 하면은 불꽃이 튑니다. 그래서 생존 전문가들은 파이어 스틱이라는 걸 많이 가지고 다녀요. 자, 그리고 여기 잘 보면요. <laughs> 여기 멀어서 보이진 않겠지만 여기 나침반이 여기 숨어 있고요. 방향을 알려주죠. 그리고 여긴 낚싯바늘과 낚싯대, 그리고 낚시추, 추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laughs> 여러 가지 정말 많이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면은 뾰족한 송곳 같은 것이 있는데, 이 송곳도 굉장히 유용한 게 내가 자동차를 타고 있을 때 자동차가 물에 빠졌다. 그때는 물 속에서 이 문이 잘 열리지가 않습니다. 밖에 물이 밀어내는 수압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요것으로 자동차 모서리 가운데를 찍으면 안 되고 자동차 이 창문의 끝부분 모서리를 꽉 찍으면요, 여기 힘이 집중되면서 신기하게도 유리창이 깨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깨진 유리창 이용해서 밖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와이쌤과 함께하는 신나는 탐구 시간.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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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